애기요! 애기요! 응? 저 밖에 그 장애인 주차칸에 그 까만색 소나타 그 차주요?
근데요.
근데요라니 씨발 남의 자리에 차를 세웠으면 전화번호라도 갖다. 원래 이 개새끼가 어른이 말?
차 빼주면 되죠.
어이! 이거 침! 이거 당신이 한 거요?
어이? 어이가 없네 이 개새끼가. 했다 어쩔래? 뭐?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. 이거 어디다 대고. 어, 저 칼빵 있네? 하나 둘 셋 넷 다 야 육 학년이냐? 차 빼 이 개새끼야. 바빠. 집에 따뜻한 물 안 나오냐? 좀 씻고 다녀라 이 개새끼야. 더러운 새끼야. 아니 저 병신은 뭐하고 서 있어? 아이 저 개새끼 씨발 진짜. 야, 아, 씨발놈이 일로 와봐. 따라와 이 개새끼야. 아유 씨발. 야, 저 봐, 저 봐, 저 봐. 내가 차 졌다 대지 말랬지 씹새끼야. 차 저기 될래 안 될래? 어? 대답 안 해? 확 씨발. 씨발. 아, 이 개새끼 어쩌려고? 어? 씨발. 어? 아유, 주책이는 확 씨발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아유, 이 씨발놈이. 그러니까 이 개새끼야 말을 들으라고, 말을 들으라고. 저기 차 빼, 차 빼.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 확 죽여버리기 전에 이 씨발놈아.
이것들이 왜 다들 지랄들이야.
어. 여보세요.
네 차 때문에 차가 못 나가잖아. 차 빼, 이 새끼야!
뭐? 뭐래, 이 씹새끼.
아니, 씨발, 없던 차가 못 나간다고 지랄이야, 이 씨발 새끼가.
어이, 차 빼러 왔으면은 차를 빼줘야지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 야, 너 나한테 시비 거냐, 지금?
시비. 글쎄, 그런가?
이런 개새끼가 아주 죽을라고, 이 씨발. 그건 뭐냐, 그 지금 웃길라 그러냐?
죽여봐, 이 등신아. 네가 사람을 죽여본 적이나 있냐? 맨날 말로만 떠드는 새끼가. 나는 말로 안 해. 죽이고 싶으면 그냥 죽여, 이 새끼야.
야, 야, 좋아, 따라와. 따라와, 이 개새끼야. 이씨, 일로와, 이 씨발놈, 씨발 새끼야.
이건 이 새끼야!
개새끼 아직 정신 못 차리지, 일로 와. 씨발. 야, 야, 일로 와. 일로 와. 어? 어, 씨발, 또 짓거리 마, 개새끼. 어? 씨발, 개새끼. 어? 에이, 씨발, 이 또라이 같은 새끼. 아주 뒤질라고, 씨발. 야, 야. 아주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, 이 개새끼야. 씨발놈, 일로 와.
잠깐만요. 잠깐만요.
뭐야, 이 씨발놈아.
잘못했습니다.
아니, 뭐 이런 씨발 등신.
다시 안 까볼게요. 제발, 제발 그만하세요.
아니, 뭐 이런 거지 같은 새끼가 다 있어, 이 씨발 새끼야. 야, 너 진짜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, 이 병신아. 어? 아, 나 이 새끼 같은 씨발. 너 앞으로 까불지 말고 주차 똑바로 하고 다녀. 알았어? 아씨, 이 야밤에 뭔 개 같은 짓이야, 씨발 새끼. 아, 진짜, 씨.
엎드려! 이것들이 개떼같이 나타나가지고 사람을 귀찮게 다 죽여버린다! 다 죽여버린다!
아, 저 씨발 새끼.
아유, 여기서 못 들어가고 계셔. 아이, 씨. 어? 아, 야, 씹새끼. 오늘은 차 어디다 대냐, 이 개새끼야. 어? 진짜, 씨. 뭐야, 그 칼 들고. 너 뭐 사람도 진짜로 죽이고 그런다며. 어? 씨발 새끼야! 어디서 날 엮으려고, 이 씨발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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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, 아저씨! 칼 맞았네, 씨.
아저씨,
새끼 완전 사이코 새끼네, 씨발. 일어나봐. 개새끼야.
여기 강산맨션 십일 동 백이 호인데요. 구급차 좀 보내주세요.
뭐야?
빨리요, 빨리!
빨리! 이 새끼가.